안녕하세요 여러분, 희주예요. 여러분, 오늘 제가 또 하울 및 룩북을 준비를 했는데 요즘에 되게 디자이너 브랜드들이나 의류 브랜드의 가격대가 상당히 높잖아요. 사실 예전부터 저렴이 하울에 대한 요청이 되게 많았어가지고 오늘 제가 드디어 이렇게 새학기를 맞아서 준비를 해봤습니다. 오늘은 요즘에 굉장히 핫한 포즈간츠라는 슈즈 브랜드와 함께한 영상인 만큼 제가 좀 신발과 어울리는 룩을 여섯 가지 준비를 했거든요. 이벤트도 있으니까 끝까지 봐주세요, 여러분. 그러면 바로 룩 보여드릴게요. 첫 번째 룩은 멈멈 캔버스 크림 컬러와 어울리는 룩을 입어봤는데요. 일단 제가 지금 함께 매치한 요 신발 먼저 소개를 해드리자면 이 제품의 이름은 멈멈 캔버스예요. 이름이 너무 귀엽죠? 캔버스 소재로 되어 있어서 사계절 내내 신기 좋은 신발이에요. 그리고 보시다시피 앞코가 이렇게 둥글게 디자인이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신발이 조금 동글동글 귀여운 느낌이 나요. 이 라인 같은 경우에는 신발이 좀 발볼이 넓으신 분들이 신으면 좀 좋을 것 같아요. 평소 이백사십 사이즈 신는데 저는 이게 이백오십을 신었을 때 편하더라고요. 그래서 한 사이즈 up 하시는 거를 추천드릴게요. 블랙 컬러로 스티치가 들어가 있어가지고 좀 더 포인트가 되는 제품이에요. 너무 막 심심해 보이지 않고 밋밋해 보이지 않게 이런 포인트가 들어가 있어요. 저는 이렇게 롱 스커트에 요즘에 또 유행하는 레그 워머를 함께 매치를 해줘서 코디를 해줬거든요. 근데 이 레그 워머 컬러가 이 신발 컬러랑 딱 잘 맞아서 아주 찰떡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신어줬어요. 일단 착용감이 굉장히 편해요. 그리고 상의는 이런 레이어드 티를 입어줬거든요. 근데 이거 핏이 되게 예쁘네요. 이렇게 소매가 좀 길게 나와가지고 좀 여리여리한 느낌을 낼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수납력이 좋은 가방도 필수템이잖아요? 소재가 여름까지 좀 시원하게 들 수 있을 것 같네. 그리고 요즘에 많이들 입으시는 low-rise 스커트를 입어줬어요. 근데 제가 이번에 되게 다 저렴한 브랜드에서 구매를 했는데 퀄리티가 뭐 좋은 곳들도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상당히 롱하게 떨어지네요. 제 키가 백육십팔인데도 저한테 이렇게 길게 떨어져요. 근데 뒤에 트임이 있어가지고 걸을 때 살짝살짝 보이는 느낌이 또 예쁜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첫 번째 멈멈 캔버스 크림 컬러와 함께 매치한 벚꽃 보러 갈래 룩이었습니다. 갑자기 지어냈어.
<laughs> 두 번째 룩은 블랙 블랙하죠. 바로 짠! 이 신발과 어울리는 코디를 제가 한번 가져와 봤는데요. 이 제품은 미믹 브이씨라는 제품이에요. 딱 보자마자 앞코가 진짜 특이하죠? 약간 사선 스퀘어 모양으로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요거 하나만 신어도 조금 더 유니크해 보이고 패셔너블한 느낌을 낼 수 있어요. 사각으로 되어 있어서 그런지 발볼이 좀 넓게 나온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신었을 때 착화감도 굉장히 편해요. 그리고 캔버스화를 불편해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거든요. 근데 요거는 착화감이 좀 더 푹신푹신한 느낌이 나요. 일반 캔버스화보다. 이름에서 아시다시피 vulcanized 공법으로 제작이 되었어요. 이 공법은 연한 착화감이랑 그리고 높은 내구성이 특징인 그런 공법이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진짜 부드럽고 편하네요. 이 룩은 제 개인적으로 굉장히 마음에 드는 룩이거든요. 좀 무채색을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추천을 드리고 싶어요. 적당히 크롭이어가지고 안에 이렇게 같이 블랙 crop top을 함께 매치해줬어요. 이 색감이 좀 아이보리 컬러여서 조금 포근한 느낌이 나는 것 같아요. 그리고 팬츠도 이게 스트링으로 조절할 수 있어서 좀 low rise로 입어도 되고, 아니면은 이게 크롭이라서 조금 부담이 된다 하시면은 살짝 위로 올려서 하이라이트로 입어도 예뻐요. 그리고 가방은 이것도 이렇게 스트링을 풀면은 조금 더 기본적인 느낌이고, 완전 조이면은 짜란 짧아지면서 좀 곱창끈 같이 <laughs> 귀여워지는 그런 제품이거든요. 너무 귀엽죠? tote로 들고 다니는 게 너무 귀엽더라고요. 이 가방도 너무 저렴했어요. 함께 매치한 팬츠는 약간 세틴 재질이거든요. 오히려 좀 구김이 많이 안 가고 저처럼 관리하기 귀찮으신 분들도 괜찮더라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핏이 되게 예뻐요. 그래서 저 요거는 데일리로 되게 자주 입고 있어요. 이렇게 하면 두 번째 블랙 로즈 룩도 <laughs> 완성입니다. 제가 세 번째 룩과 함께 매치할 신발은 바로 무스비예요. 무스비 신발은 엄청 많은 연예인분들이 신으셨더라고요. 저도 사진을 많이 봤었는데 이게 아무래도 굉장히 베이직한 라인이어가지고 포즈간츠에서 가장 사랑받는 라인이거든요, 무스비가. 무스비를 아시나요? 하와이 음식이거든요. 가보신 분들 아실 것 같은데 밥에 김 싸서 위에 햄 올려놓는 그런 주먹밥 같은 전통 음식이거든요. 근데 거기서 디자인 영감을 받아서 만드셨다고 해요. 햄, 밥, 김.
이런 느낌으로 좀 귀엽게 만드셨다고 하더라고요. 너무 귀엽죠? 저는 그 수많은 컬러 중에서 <laughs> 일단 첫 번째로는 이 옐로우 컬러를 선택을 했어요. 딱 지금 봄에 너무 잘 어울리는 컬러여가지고 저는 무스비는 정 사이즈로 신어주고 있어요, 여러분. 살짝 포인트 주기 좋은 그런 컬러예요. 근데 컬러 자체가 좀 톤 다운된 그런 컬러여서 이렇게 브라운 계열과도 잘 어울리고 좀 아이보리나 베이지 컬러와도 잘 어울려서 손이 잘 가는 제품이에요. 여기 옆쪽하고 뒤쪽에 또 포즈간츠의 로고가 들어가 있어요. 무스비 라인이 사 점 오 센티미터의 굽이 들어가 있거든요. 자연스러운 키높이 신발이에요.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제가 키높이 운동화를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좀 데일리로도 키가 살짝 높아질 수 있는 그런 신발을 많이 신는데 포즈간츠의 대부분의 신발들이 평균 사 센티미터 이상의 자연스러운 키높이가 있어가지고 이렇게 다리가 조금 더 길어 보일 수 있는 <laughs> 그런 룩을 완성할 수 있어요. 요즘에 제가 맨날 추리닝 후드티만 입다가 이런 셔츠를 입으니까 또 괜히 기분이 좋아지네요. 뭔가 좀 더 갖춰 입은 느낌이 나요. 사실 이 셔츠만 입으면 또 제가 아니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허리 쪽에 코르셋처럼 좀 포인트를 줄 수 있을 만한 거를 함께 매치를 해줬어요. 사실 저는 이렇게 딱 조였을 때 훨씬 더 핏됐으면은 핏이 더 예뻤을 것 같은데 저한테는 살짝 크네요. 이 룩은 좀 직장인 분들까지 입을 수 있는 룩 아닐까요? 그리고 셔츠는 제가 이 제품으로 선택을 했는데 이게 생각보다 주름이 잘 안 지더라고요. 왜, 왜 때문일까? 뭔가 많이 안 구겨져요. 저 같은 사람이 관리하기 딱인 것 같아요. 그리고 핏도 너무 예쁘고 적당한 오버사이즈여가지고 이렇게 그냥 스트레이트 팬츠나 슬랙스 같은 거랑 매치해주면 되게 자연스럽게 예쁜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팬츠는 슬랙스 입어줬는데 와, 저 슬랙스 진짜 오랜만에 입거든요? 슬랙스가 이렇게 편했구나. 오버사이즈로 떨어지면서 라인이 상당히 예쁘게 잡히는 그런 슬랙스네요. 무스비 옐로우와도 잘 어울리죠? 이렇게 해서 세 번째 룩은 봄이지만 조금 가을 여자 같고 싶은 룩입니다. 이제 네 번째 룩과 함께할 신발은 바로 이 매치 라인인데요. 요거는 정말 기본 of 기본 소장템으로 추천드리고 싶은 테니스 운동화예요. 진짜 안 어울리는 룩이 없을 정도로 휘뚜루마뚜루템이잖아요. 그리고 요 outsole이 이렇게 옐로우 컬러랑 화이트 컬러 두 가지로 되어 있는데 저는 오늘은 요 옐로우 컬러를 선택을 해줬거든요. All white보다 조금 더 빈티지한 느낌이 나가지고 제가 요즘에 자주 입는 그런 룩들과 더 잘 어울릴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옆과 뒤에 포즈간츠의 P를 이렇게 로고로 표현을 해주셨는데 귀엽죠?
저는 이 매치 라인은 진짜 출근할 때도 신고 운동할 때도 신고 매일 데일리로 너무 잘 신고 있어요. 사이즈는 정 사이즈로 신으시면 딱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데님이랑 신어주니까 좀 더 빈티지 느낌이 나지 않나요? 이번 룩은 핑크와 데님의 조합이에요. 새내기 같나요? <laughs> 저는 이게 보자마자 색감이 너무 예쁘더라고요. 이거 완전 봄 컬러여가지고 바로 이 제품으로 골라줬어요. 개인적으로 이 맨투맨 니트는 조금 더 길게 떨어지거나 크롭이거나 그랬으면 좋겠는데 저에는 조금 어정쩡한 느낌이 있는데 살짝 여기 안에 끼워서 입어주면은 좀 괜찮더라고요, 저는. 그리고 팬츠는 데님 팬츠를 입어줬어요. 이거 핏이 되게 예뻐요. 이게 좀 더 low rise였으면 좋을 텐데 저는 이걸 미디움 사이즈로 했는데 허리는 너무 딱 맞고 길이는 딱 적당하게 길게 떨어져서 이게 좀 애매해요. 허리는 조금 더 컸으면 좋았을 텐데. 근데 전체적으로 떨어지는 핏은 너무 예뻐요. 연청이 핑크색이랑 진짜 잘 어울리는 거 아시죠? 그리고 가방도 데님으로 해줬어요. 니트 색감과 어울리는 토끼 키링을 함께 달아줬어요. 그리고 가방은 이곳저곳에 잘 들고 다니고 있는 그런 가방이에요. 이렇게 하면 매치 운동화와 함께 어울리는 룩 완성입니다. 이건 약간 핑크 토끼룩이라고 짓겠어요, 이름을. <laughs> 여러분, 다섯 번째 룩은 짠! 이 무스비 그린 컬러와 함께 어울리는 룩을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아까 보여드렸던 옐로우 컬러와 같은 라인인 무스비 라인이에요. 요거는 그린 컬러인데 쨍하고 밝은 그린이 아니라 차분한 딥 그린 컬러여가지고 은근히 이런저런 옷들과 매치하기 좋아요. 우리 이제 학생 여러분들은 또 많이 걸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꼭 편한 신발을 신어야 된다고요. 이번 룩은 신발이 그린 컬러여서 베이지 컬러로 맞춰준 다음에 이런 머플러에만 포인트를 줬어요. 이 신발과 은근히 깔맞춤이 되는 것 같아서. 그리고 가방은 그냥 백팩을 매줬어요. 요거는 나일론 백팩이어가지고 진짜 가벼워요. 그리고 이 중간에는 스트링으로 또 조이는 게 있어가지고 소지품 넣고 딱 조이면은 안전하게 보관을 할 수 있다죠. 상의는 좀 기본적인 베이직 티를 입어줬어요. 여기에 로고만 살짝 포인트가 되는? 요거는 소재가 약간 린넨 소재처럼 엄청 얇은 시원한 소재여서 여름까지 쭉 입을 수 있을 만한 그런 소재예요. 베이직하지만 그린 포인트를 준 룩이었습니다. 여러분, 이제 여섯 번째 마지막 룩과 함께할 신발은 바로 짠!
아까 보여드렸던 MUMMUM 캔버스 라인인데 가장 인기가 많은 바로 이 블랙 컬러인데요. 제가 옷을 입다 보니까 은근히 all black 컬러의 신발이 되게 유용하게 신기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번에 이 MUMMUM 캔버스 블랙을 또 추가로 아주 잘 신고 있는 제품이어서 꼭 소개를 시켜드리고 싶었어요. 요즘에 또 약간 여러분 low rise를 많이 입잖아요. 근데 low rise를 입으면은 좀 다리가 좀 짧아 보일 수 있단 말이죠. 그래서 발목에 무리가 가지 않는 선에서 키 높이가 있어가지고 다리를 자연스럽게 길어 보일 수 있게 하는 그런 신발을 또 추천을 드리고 싶었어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전체적으로 디자인이 되게 동글동글해가지고 너무 귀여워요. 이 맨투맨은 굉장히 베이직한 그런 맨투맨이거든요. 되게 저렴했어요. 근데 소재가 되게 얇아서 어, 더워질 때까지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 팬츠는 조금 더 컬러 포인트를 준 이런 조거 팬츠를 입어줬는데 소재가 되게 시원한 소재고 얇아서 여름까지 쭉 입기 좋을 것 같아요. 양옆에 포켓이 있어가지고 좀 더 힙해 보이는 요소가 추가가 되었고요. 밑에도 역시나 스트링으로 조일 수 있는 제품이어가지고 조금 더 다양하게 연출을 할 수 있어요. 근데 이 컬러가 너무 예뻐요. 그리고 이 귀여운 미니미니 백은 사실 이 스트랩이 달려있는 건 아니고 이거는 제가 기존에 집에 갖고 있던 거를 연결을 해봤는데 너무 잘 어울리는 거예요. 가방은 작을수록 귀여운 법이잖아요. 그리고 이렇게 비니도 함께 써줬어요. 이 비니 너무 예쁘죠? 전체적으로 이렇게 핑크와 그레이의 조합이 너무나 마음에 드는 여섯 번째 룩이에요, 여러분. 이렇게 이번 룩까지 하면은 모든 룩 완성입니다! 여러분, 그리고 오늘부터 십 일간 삼월 이십사일부터 사월 이일까지 제가 오늘 보여드린 모든 제품들 공식 온라인몰에서 이십 퍼센트 할인을 받으실 수 있고, 그리고 또 구매하시는 모든 분들을 위해서 새학기 맞이 포스트잇까지 보내드린다고 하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 포즈간츠에서 우리 이제 유후분들을 위해서 또 이벤트를 준비를 해주셨어요. 그래서 더보기란 꼭 확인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부산에 포즈간츠 쇼룸이 있다고 하니까 혹시 부산 사시는 분들이나 아니면은 부산 여행 계획 있으신 분들 직접 신어보시면은 구매에 큰 도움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오늘 마음에 드는 제품들이 많았으면 좋겠네요, 여러분. 그럼 저희는 다음 영상으로 만나요. 안녕!
I've got nine lives. Somehow your words tear me apart. Quiet whispers, I hear you crying. Lock that pain in my heart. I need this fantasy.